자, 이번엔 38번 같이 한번 또 봐보겠습니다. 자, in primitive agricultural system. 자, 원시 농경 시스템에서는 the difference in productivity between male and female agricultural labor. 자, 그 차이점, 얘가 주어예요. 자, 생산성에서. 근데 남자와 여성 그 농업 노동 사이에서 생산성의 차이가 is roughly proportional. 자, roughly 하면 대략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proportional 비례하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비례하였습니다. 무엇에? To the difference in physical strength. 물리적인 힘의 차이에 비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보다 힘이 세잖아. 그러니까 일도 농업의 일도 더 많이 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as agriculture become less dependent upon human muscular power. 자, dependent upon, depend on. 근데 이건 형용사. 그래서 뭐뭐에 의존하는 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Depend upon. 자, as 뭐뭐 하면서 이 농업이, 자, 농업이, 자, 동사 주격보어. 근데 덜. 그래서 농업이 덜 의존하게 되면서 뭐에? 인간의 근육의 힘에, 근력이죠. 근력에 덜 의존하게 되면서 the difference in labor productivity, 농업 생산성에서 그 두 개의 성별 사이에 농업 생산성에서의 차이는 might be expected to narrow, 아마 좁혀질 거라 예상되었을 것입니다. 자, be expected to 하면은 5형식 수동태 숙어예요. to부정사 오고, 자, 의미는 뭐뭐 하리라, 기대되다, 예상되다. 자, 그 다음에 narrow라는 단어는 여기서 자동사로서 사용이 되는데 좁혀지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자, however, this is far from being so. 그러나 이것은 그러한 것으로부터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자, is so. 그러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근데 그러하다라는 게 뭔데? 여기서 narrow, 좁혀지다. 자, 그 다음에 그러한 것으로부터, 좁혀지는 것으로부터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라는 표현이니까, 자, far from ing, 결코 뭐뭐 아닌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결코 뭐뭐 아닌이니까 무슨 단어로 또 간단하게 바꿀 수 있겠어요? Never. 이것은 결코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It is usually the men. 그것은 일반적으로 자, 남성들입니다. 자, 근데 얘는 복수죠? e자가 들어가면 men은 단수고, 자, 그래서 그것은 일반적으로 남성들이었습니다. 뭐가요? 자, 여기 복수형 동사 들어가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이 that 강조 구문인데 이 that은 사람을 설명할 땐 who, 사물은 which, 장소는 where 이런 식으로 의문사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래서 그것은 일반적으로 남성들이었습니다. 뭐가요? That절, who절 이하가 learn to operate new types of equipment. 그래서 그 새로운 종류의 장비를 작동하는 것을 배운 것이 일반적으로 남성들이었대요. While women continue to work with old hand tool. 여성들은, 자, continue to 하면은 계속해서 뭐뭐 하다니까 여성들은 계속해서 일을 했던 반면에, while 접속사로 뭐뭐 반면에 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죠? 뭐뭐한 반면에 뭘 가지고요? With old hand tool, 오래된 손도구, 손, 그러니까 뭐 삽이라든가 그 뭐 낫이라든가 홈이라든가 이런 거, 이것을 가지고, 이럴 때 with는 가지고라고 해석해 주면 돼요. 자, with the introduction of improved agricultural equipment. 자, 여기선 전치 수식해 주고 있는데 향상된 농업 장비의 introduction, 도입과 함께 there is less need. 자, 더 적은 필요가 있었습니다. For male muscular strength. 남성들의 근육의 힘에 대한 더 적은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존재 구문이 되겠죠? 존재 구문. 존재 구문 때 there를 거기에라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거기에라 해석하지 않고 아무런 해석을 하지 않죠. 그냥 뭐뭐가 있다. 주어가. 자, 그래서 더 적은 필요. 그런데 여기 또 less 들어가는 거. 자, fewer 들어가면 안 되겠죠? fewer는 뒤에 복수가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서의 need는 명사로 사용된 필요라는 뜻이지. 근데 지금 단수로가 있죠. S 없어요. 그러니까 less가 들어가야 돼. less가 단수랑 다니는 거니까. 그러니까 필요가 거의 없었습니다 라는 표현이겠죠. 자, 좀 내려보고요. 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productivity gap tend to widen. 자, 그 생산성의 차이가, 생산성의 차이, 간격, difference. 간격이, 자, tend to 부정사하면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넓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요? Because men dominate the use of the new equipment and modern agricultural method. 남성들이 지배하기 때문에 그 뭐를 새로운 장비와 그리고 현대적인 농업 방법의 사용을 남성들이 지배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성들이 주로 그런 거를 한다라는 얘기지.
자, 따라서 in the course of agricultural development, 농업 발전의 과정에서 women's rate of productivity remain unchanged. 여성들의 농업 생산성은 자, 계속해서 변하지 않았습니다. Compared to men, 남성들의 것과 비교해서. 자, 여기 apostrophe s 이거 생략 불가예요. 자, apostrophe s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죠. 1번 무엇의, 이게 제일 많은 거고 그 다음에는 뭐뭐의 것이라고 해석할 때도 있어요. 여기는 2번이 되는 거고 그래서 남성들의 것과 비교해서, 남성들의 농업 생산성에 비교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ing, ed 간단해요. 뒤에 명사 목적어 없죠? 그러니까 ed예요. 해석은 근데 똑같아. 그래서 뭐뭐에 비교해서. 자, 그 다음 remains unchanged. 자, 여기는 또 문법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잘 기억해 놓고 ed 들어갔다는 것도 기억하고요. 자, remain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가 와 있죠. 그럴 때 이 remain은 이 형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해석은 계속 뭐뭐이다. unchanged, 바뀌지 않은, 계속 바뀌지 않았었습니다. 남성들의 것에 비교해서. 그리고 아까 남성들이 그 사용을 지배한다는 얘기는 주로 이거를 사용하는 것은 남자다라는 이야기였겠죠. 아무래도 남자들이 뭐 기계라든가 이런 거에 좀 더 관심이 더 많은 경향이 있으니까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